코로나가 안 그래도 와서 다들 어려운데 또 장마가 또 한 50일 오더만 또 장마 끝나니까 또 태풍이 오고.
오늘 전화가 들어온 사진을 보면 중공업에서 제작하고 있는 선박이 지금 거의 비어가지고 암벽 비어가지고 추수 때죠.
두 달 만에 추석 바로 뭐 그거는 9월에. 그러니까 지금은 올해는 윤달이 들어가지고 추석이 좀 늦어지는데 사실 이때가 추석이 다 돼가는 시기잖아요.
윤달에서 말씀 예.
그럴 때잖아요. 그때는 어제 내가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울산이 시속 25m 바람 풍속 25m 정도 되고 그 당시 한 40m.
지금까지 통계를 보면은 한 320여 명이 이제 사망하셨고, 뭐 2만 명 정도 거의 뭐 그 확진자가 나타난 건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했을 때 줄 서라면 다 줄 서가 홀짝홀짝 해가 그 마스크를 배급제 비슷하게 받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어느 나라 국민이 그렇게 호응을 합니까? 그렇게 보면은 결국 민관이 이게 어떤 혼연일체가 돼야 이 제대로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 수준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떤 억압이나 규제보다는 자율적으로 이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더 행정이나 관에서도 이렇게 좀 자유를 존중하면서 좀
뭐 등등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얘기들이 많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까지는 좀 국가 시책에 다들 호응을 하고 잘 따랐고, 또 우리 국민들 자체가 보면 그 금모으기라든지, 또 뭐 옛날에 IMF 때 금모으기, 항상 위기 때 보면 이 단결하고 하는, 예, 독립운동 그런 피가 우리가 흐르고 있어서 이번에도 뭐 누가 잘했니 누가 잘했니 뭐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죠.
아, IMF 때 독립운동. <laughs> 네, 맞.
사실은 뭐.
그렇지.
그 지도자들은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우선 일도 중요하지만은 미래 국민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여기 장기적인 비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아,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그런 부분에 우리는 그렇게 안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언제가 계속 정치인들 사실 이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고 섬기는 자리거든요.
그러다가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주인이, 주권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정치인들이 국민은 없고 정치인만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단기적인 어떤 국가의 미래나 비전이 없고 그때그때 임시로 하는 거죠.
그게 이제.